야, 나 수륙양용차 이거구나.
여기, 여기, 또 보이시죠? 예.
야, 나 항상 그렇네.
아름, 아름다운 풍경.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요를. 안녕하십니까? 아.
야, 나 이제 뭐 기가 막힌 게 있으네.
안녕하십니까?
이게 지금 이게 수륙 그걸 타는 거지, 선생님.
예, 수륙양용 자동차 아르고입니다.
아, 아,
글쎄, 이거 물에서는 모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뭐, 뭐지 어떤?
예, 이 차체가 배고 이 바퀴로 물에서 물 밝히는 밝기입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큰 강에 나갔을 때는 이제 일단 워터젯 같은 기능이 붙어 있는 차도 있어요.
야, 물에서 뜨네.
이렇게 이게 그냥 둥둥 떠 있어요, 물에.
어,
아.
그래서 예, 할 수도 있어요.
신기하다. 야, 오늘 대영아.
오늘 많이 신나야 됩니다, 지금. 많이 신나야 돼요.
아, 예, 당연하죠.
형님 많이 신나야 되거든.
예, 요거 막 일단은요, 일단 어떻게 뭐 바로 타가지고 뭐 해야 이거 뭐
어.
예, 일단 요 안전교육은 요 밑에 가서 진행하실게요.
안전교육은 뭐 따로. 네네. 그럼 저희 뒤에 타면
예.
예, 예, 일단 타세요.
되겠습니까? 네.
이동하실게요.
네.
예. 야, 이게 베란다, 대영아.
자, 형님, 이거 막 생각지도 못한, 막 마음에 들죠, 형님?
어, 너무 좋다, 야.
와.
우와.
와.
잠깐만, 이건 아닌데. 아, 이거 뭐.
아, 장난 아니네. 와. 역대급인데, 이거.
와, 밤나무 아래에서. 그, 이게 이렇게 돈다고?
예, 이제 안전교육을 시작할게요.
아, 네.
와.
와, 선생님 너무 안전한데, 이거.
야, 벌써부터 느낌이 확 오는데,
야.
자, 운전하실 분 앞으로 타시고.
나는. 아, 예, 예, 예. 이제 내가 운전해야 되겠죠, 영아.
아, 당연하죠, 형님. 부탁드릴게요.
자, 안전교육을 시작할게요.
예.
이 차는 시동이 걸리면 꺼지지 않아요. 밟을 것도 없어요.
아, 그러네, 예.
자, 선생님들이 해야 되는 거는 악셀레이터, 핸들 좌우 조작이 끝입니다. 우리 탱크처럼 우리 탱크가 가다가 꺾이고 직진, 꺾이고 직진하는 차입니다. 이 차는.
와, 나 탱크를 한 번도 안 몰아봐가지고, 나도.
예.
그 원리네, 일단은.
자, 이제 출발해 볼게요.
예.
꺾고 직진, 꺾고 직진 하는 차입니다. 이 차는 한 방에 돌아가는데 위험해요, 본인들은.
아, 아, 네네네네네. 우와! 다 됐다, 됐다, 됐다. 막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거!
자, 제, 형님, 타, 타보세요.
됐다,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됐다, 내가 알았다. 가봤다, 가자.
이게 지금 저희가
자!
가시죠, 형님.
갑니다! 갈까요? 출발합니다!
이제 고마 출발하시지.
자! 자, 가겠습니다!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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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고.
아, 잘한대.
아이, 한번 해봤잖아. 자, 물로 들어갑니다.
와.
하하하! 대박, 어떤가?
기가 막히다, 이거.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인제 아닙니까, 인제.
우와!
야.
야! 하하하하!
와.
우와, 이거 장난 없다!
야.
나! 들어간다!
간다, 간다.
물이다!
와.
우와, 물에다!
야, 맞습니다, 이게.
이거다!
제대로 찾았죠.
그렇지! 장난 없네! 야, 물에서 진짜 뜨는 것 같다, 느낌이.
와, 형님, 그만 배 떴다.
어어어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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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물에 간다! 아! 아! 이거다! 이거다! 대박!
너무 재밌다, 이거.
이거 진짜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야, 찐이다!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다!
야, 이거 배네, 배.
이거 진짜다! 가자! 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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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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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봤나? 와! 인제 최고!
자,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뛰러 가자!
됐죠, 형님? 됐지?
행복했다.
정말 즐겁지 않습니까?
아, 시작이 너무 좋구만, 이제.
와, 수륙양용차.
이제 뛰러 가라!